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관심을 가진 것들을 관객과 소통하기를 원하는데, 제가 느끼거나 좋아하거나 연구하거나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진짜 제가 원하고 제 속에 있는 것들, 그러니까 내 것이 아닌 것은 절대 보여주지 않겠다. 슈퍼 컬렉션. 어머니께서 그림을 잘 그리셔가지고 어머니가 그리신 걸 보면서 따라하다가 자연스럽게 그림을 그렸고, 그림이 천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럽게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림의 주제나 어떤 소재를 대중과 공감할 수 있는 것을 삼는데, 제가 일종의 덕후다 보니까 영화, 음악, 만화, 애니메이션 그런 쪽에서 많이 가져오죠. 저는 미술 작품들을 보면 삶에서 오는 작품도 있고 역사적인 것에서 오는 것도 있고 혹은 뭐 정치적인 것, 세상을 그림을 통해서 배우는데, 그런 어떤 대화보다는 그냥 그림을 가지고 관객과 농담하듯이 그냥 주고받는, 그래서 이제 대중매체에 등장하는 것들을 많이 차용하는 편이죠. 단순히 하나의 형상을 차용한다면 그것에 이제 지나지 않겠지만, 영화를 감상을 하고 거기서 핵심 포인트, 스토리 그런 것들을 콕 집어서 이미지화시키고 그걸 통해서 이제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겁니다. 전시를 통해서. 시 같은 걸 보면 이렇게 단어 하나에 엄청난 그런 함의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제 그림도 한 장면이긴 하지만 그 안에서 수많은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작은 그 십이 인치 액션 피규어가 쓰는 소위 루즈라 그러는데 총들을 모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비비탄 총을 동네에서 가지고 놀았어요. 친구들하고 쏘고 맞고 막 이렇게 도망가고 그런 추억이 좀 담겨 있어서, 작가들도 다 자기 나름대로의 컬렉션이 있거든요. 그걸 알고 나면 그 작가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배경이 되는데, 일반 관객분들도 이 작가의 어떤 성향을 알 수 있고 작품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러면 이제 좀 더 깊은 작품에 대한 관람이 가능하지 않을까.